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이에 갈등의 골이 점점점 깊어졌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과 장로들의 전통을 엄격하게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동안 유대인들에게 존경을 받으면서 유대 사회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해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유대인들의 관심이 예수님에게로 온통 다 쏠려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귀신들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사람들이 발디딜 틈 없이 인산인해로 모여들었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예수님의 영향력은 갈수록 높아져가고 바리새인들의 영향력은 갈수록 줄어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인기가 올라가는 것만 봐도 바리새인들은 배가 아팠는데 예수님께서 자주 사람들 앞에서 바리새인들의 겉다르고 속다른 삶을 꾸짖는 것입니다. 너희 바리새인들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과 같아서 그 일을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은 수만 명이 모인 사-, 자리에서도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거침없이 비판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그러니 바리새인들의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자꾸만 병자들을 고치는 것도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못마땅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일을 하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예수님께서는 보란듯이 안식일에 병자들을 고치시는 겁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벌써 두 번씩이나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는데 거기에 오른손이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바리새인들이 많이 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오른손 마른 사람을 회당 한가운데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바리새인들은 입을 다물고 아무 대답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고 하면 틀림없이 예수님이 그를 고치실 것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불쌍한 환자가 있다 할지라도 안식일이니까 치료하면 안 된다고 하면 그것은 악을 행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둘러보시고는 손 마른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을 내밀라. 그 사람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으로 손을 내밀자 오그라들어 있던 그 손이 확 펴지면서 마음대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도록 치료를 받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치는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은 노기가 가득해서 저 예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죽일 수 있을까? 의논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한 번은 예수님께서 역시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고 있을 때 거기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허리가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허리가 꼬부라져서 똑바로 펼 수도 설 수도 없고 하늘 한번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고 열여덟 해 동안이나 땅만 바라보면서 고통 속에서 신음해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허리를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회당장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여자를 고치시는 것을 보고 노발대발해서 군중들에게 말했습니다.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그때 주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반대하던 사람들은 모두 다 부끄러워했고 군중들은 예수님의 행하시는 이 놀라운 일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예수님과의 안식일 논쟁에서 바리새인들은 번번이 패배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속에서 열불이 났지만 예수님을 어찌할 방도가 없는 것입니다. 뭐 예수님에게 잘못한 것을 끄집어내야 되는데 잘못한 점을 끄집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갈릴리에서 쫓아내려고 협박도 해보았습니다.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지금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그러나 이런 유혹 속에서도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느니라.
여우같이 교활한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 한다고 했지만 주님은 의연하게 당신의 갈 길을 계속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해온 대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를 고치는 사역도 계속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바리새인들이 이 말을 듣고 속이 터져서 죽을 지경입니다. 어찌하든지 예수님의 약점을 잡아서 죽여야겠는데 도무지 방법이 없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가 안식일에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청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 어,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님께서는 안식일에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셨습니다. 지금 여러분, 예수님과 바리새인이 함께 밥을 먹을 사이입니까? 그렇게 친분이 두텁고 그렇게 화기애애한 사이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당신을 적대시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눈에 불을 켜고 엿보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 뭐라도 책잡을 것이 생기면 이리떼처럼 달려들어서 물어뜯을 기세였습니다. 그걸 다 아시면서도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 지도자의 초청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기 위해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이는 마치 순하디 순한 어린 양이 이리떼 속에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거길 왜 가셨겠습니까? 그 저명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왜 들어가셨을까요? 바리새인들이 우글우글거리는 그곳에 왜 들어가셨을까요? 그것은 한 영혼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서 가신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비록 예수님을 해치려고 모의하는 사람들이지만 그들 가운데서도 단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은 적진 속에 기꺼이 들어가신 것입니다. 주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서 그 위험한 소굴에 지금 당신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 기꺼이 들어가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생명을 걸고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단 한 영혼이라도, 저 바리새인들 중에라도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을 사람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 그 위험한 곳에 일부러 찾아가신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면 주님은 기꺼이 그에게로 돌아가 그와 함께 생명의 떡을 먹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누구든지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죽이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는 바리새인들도 구원하시려고 그 집에 찾아가신 분입니다. 누구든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 문을 열면 주님은 기꺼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셔서 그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하신 분은 주저하지 말고 예수님 앞에 나오십시오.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았든 오늘 예수님 앞에 나오십시오. 과거에 어떤 죄를 저질렀든 이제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마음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십시오. 성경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이실 때 좌우의 두 행악자가 함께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한 행악자가 그 십자가의 참혹한 고난을 견디지 못해서 예수님께 버럭 화를 냈습니다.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해보라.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 이렇게 고통스러운데 그리스도라면 너의 능력을 활용해서 너와 우리를 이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오게 해보라. 이 말은 빈정대면서 예수님을 조롱하는 말입니다. 그때 다른 행악자는 이 사람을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그리고는 그는 고통에 일그러진 얼굴을 하고 예수님께 간청했습니다. 예수여, 당신 나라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당시 십자가는 반란이나 살인이나 강간 등 가장 흉악한 죄인들을 처형할 때 사용하는 사형틀이었습니다. 너무나 잔혹한 방법이라 로마인들에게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것으로 보아 이 사람이 과거에 얼마나 흉악한 죄를 저질렀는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죄를 묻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회개하고 긍휼을 구하는 이 행악자를 무조건 용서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은 당신도 십자가에서 극렬한 고통 속에 죽어가시면서도 한 사람의 영혼, 그것도 흉악한 죄수의 영혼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 어떤 죄인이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여러분 구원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구원의 문입니다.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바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바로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바로 지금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바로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십시오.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병을 고쳐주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음식을 잡수시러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시자 거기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와 있었습니다. 수종병이란 신체의 조, 어, 신체의 세포 조직이나 체강 내에 체액이 비정상적으로 과다하게 축적돼서 몸이 붓는 병을 말합니다. 이 수종은 혈액 중에 수분이 대량으로 조직 내에 이동했을 때 발생합니다. 수종이 일어나면 얼굴이 부어오르고 팔다리도 크게 부풀어 오르고 살갗이 물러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또 피부가 탄력을 잃고 손가락으로 누르면 쑥 들어간 채 복원되는 속도가 현저하게 느려집니다. 뿐만 아니라 수종에 의해서 복부에 물이 차게 되면 심장과 신장, 간 등의 기능이 현저하게 저하가 됩니다. 이 사람은 수종병으로 온몸이 붓고 안 아픈 데가 없이 몹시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수종병 걸린 드는 사람이 그 자리에 어떻게 와 있었을까요? 거기에 다 바리새인 지도자들이 모인 곳입니다. 바리새인 중에서도 저명한 사람들만 모인 곳에 왜 병자가 예수님을 초청한 그 식사 자리에 와 있었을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리새인들이 일부러 예수님 앞에 이 사람을 데려다 놓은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과연 이번에도 예수님이 이 안식일에 이 병든 사람을 고치는가 안 고치는가 도끼 눈을 뜨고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벌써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이 사람을 고치면 바리새인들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주님을 비난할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일부러 이 사람을 주님 앞에 데려왔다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수종병 든 사람을 모른 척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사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을 합당하냐 아니하냐.
안식일에 과연 이 병든 사람, 불쌍한 사람 있으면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잠잠했습니다. 병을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다고 말하면 예수님이 틀림없이 이 병든 자를 고치실 것입니다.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고 대답해도 주님께서는 또 기가 막힌 논리로 자기들을 무력화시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두 번이나 사람들 앞에서 망신을 당한 터라 바리새인들은 섣불리 예수님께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괜히 예수님과 논쟁해봤자 본전도 못 찾을 것 같으니까 그들은 잠잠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아무 말도 못하고 잠잠하고 있자 예수님께서는 얼른 그 사람을 데려다가 병을 고치고 그를 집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면 당신이 당연히 바리새인들에게 공격을 받을 것을 번연히 아시면서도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서 수종병 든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바리새인 속을 한가운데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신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바리새인들에게 비난받을 것을 각오하고 병든 자를 고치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여러분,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입니다. 바로 이것이 병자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병들어 고통당하는 것을 결코 원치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병을 고쳐주기를 원하십니다. 한 나병 환자가 와서 예수님께 엎드려 간구했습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사람은 정말 이 나병에서 고침받기를 원했지만 과연 주님도 자기가 나병에서 낫기를 원하시는가, 그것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간청할 때 원하시면 주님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때 주님은 주저없이 그의 몸에 손을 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여러분 따라하시면 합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우리가 병에서 깨끗이 고침받는 것이 주님이 간절히 원하시는 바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세 번씩이나 병든 자를 고치신 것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목숨을 걸고 질병과 싸우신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모진 채찍에 맞추었습니다. 당시 로마 군인들이 사용하는 채찍은 끝이 여러 갈래로 나눠져 있고 그 끝에는 다 쇳조각이 붙어 있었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그 채찍으로 사정없이 예수님을 내려치면 쇳조각이 예수님의 몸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군인들이 그 채찍을 잡아당길 때마다 예수님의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고 살점이 떨어져 나간 곳에는 붉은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예수님은 그 채찍으로, 그 무시무시한 채찍으로 서른아홉 대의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가 없이 너덜너덜하게 온몸이 다 찢겨졌습니다. 왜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셔서 그렇게 모진 채찍에 맞으셔야만 합니까? 성경은 우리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라고 분명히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도 친히 나무에 달려 그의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사함을 선포한 다음에 곧장 치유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죄사함과 병고침은 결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죄사함이 십자가의 앞면이라면 병고침은 십자가의 뒷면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는 것을 믿는다면 그리스도를 믿어서 병고침 받는 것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그렇게 채찍에 맞으신 것은 우리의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모든 병을 깨끗이 치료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치료자이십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영과 마음과 몸을 전인적으로 치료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이천 년 전 당신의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병든 자를 다 고쳐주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병을 고쳐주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병든 사람이십니까? 치료자 예수님께 나오십시오. 믿음으로 여러분의 병든 몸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오늘 주님이 여러분을 고쳐주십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당신을 고치십니다.
주님이 당신을 고치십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고치십니다.
당신을 고치십니다. 아멘.
셋째로 안식일의 목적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다른 것도 아닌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서 수종병 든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그 광경을 뺨히 지켜보고 있던 바리새인들은 심기가 불편해서 씩씩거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부드럽게 타이르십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바리새인들은 이 말을 듣고 화가 나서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올랐지만 반박할 말을 찾을 수가 없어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들도 소가 우물에 빠졌을 때는 안식일이라도 그 소를 건져냈습니다. 산짐승을 물에 빠져 죽도록 그냥 내버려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가 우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으면 안식일에라도 그 소를 건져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짐승보다 훨씬 소중한 사람이 수종병에 들어서 온몸이 붓고 고통당하고 있는데 왜 이 사람의 고통은 외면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온몸이 붓고 복부에도 물이 차서 심장과 신장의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이 사람을 왜 그냥 내버려둬야 됩니까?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습니까? 안식일은 유대인들이 지키는 성일 가운데서도 가장 거룩하게 구별되는 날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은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 가운데 가장 먼저 제정되었고 하나님께서 몸소 안식일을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여러분, 안식일은 하나님이 직접 제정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몸소 안식일을 지키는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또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모세의 십계명을 주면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이 바로 안식일에 관한 계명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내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식일을 제정하신 목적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고 일주일 중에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 예배하라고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안식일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목적은 인간이 일주일 동안 한 주일 내내 일을 하면서 수고하다가 그 일에서 해방되어 이 하루 동안 육신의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엿새 동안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하루는 일에서 해방돼서 좀 쉬고 회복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인간을 위해서 제정된 복된 날이기도 한 것입니다. 안식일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는 지친 심신을 하루 동안 쉬도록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이 안식일의 근본 정신은 망각한 채 외형적으로만 안식일을 지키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신 안식일 규례 외에도 장로들의 전통을 덧붙여 놓고 그것을 지키려고 애썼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사람들을 옥죄었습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 이후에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따른 수많은 시행세칙들을 만들어서 엄격하게 지켰습니다. 장로들의 전통을 모아놓은 문서인 미슈나에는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서른아홉 가지나 기록해 놓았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이 하나님의 계명 외에 그들이 덧붙여 놓은 계명은 이렇습니다. 미리 삭을 따서 손으로 비벼 먹는 것은 추수와 타작에 해당하므로 안식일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안식일에 불을 피워서 음식을 만드는 것도 일이 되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랬습니다. 안식일에 물건을 사고 파는 매매 행위는 당연히 금지됐습니다. 안식일에 물건을 운반하는 것도 금지됐습니다. 안식일에는 규정 이상의 거리를 이동하는 것도 금지됐습니다. 안식일에는 의료행위도 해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사랑 없이 이런 세세한 규정만 지키는 것은 무의미한 것입니다. 안식일의 근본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마음을 들여 예배하는 것이고, 인간을 사랑해서 인간이 편히 쉬고 회복되기 위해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인데, 바리새인들은 이 근본 목적은 망각한 채 율법의 세세한 조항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지키기에 급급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백성들의 삶을 옥죄어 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안식일의 목적이요. 그것이 여러분 율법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의 목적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요. 율법의 목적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율법의 완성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로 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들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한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시랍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율법의 완성입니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여러분 율법의 완성입니다. 안식일에 수종병 들어서 고통당하는 사람이 와 있으면 그 사람을 모른 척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그 사람이 고침받도록 기도해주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바리새인들처럼 율법 자꾸에 얽매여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심판하지 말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집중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당신을 해치려고 하는 바리새인들까지 구원하기 위해서 그 바리새인들이 다 모여있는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마음 가지고 전도해야 됩니다. 한 영혼이라도 더 살리려고 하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곤경에 처할 것을 번연히 아시면서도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병을 고치기를 그토록 간절히 원하십니다. 오늘 치료자 예수님을 만나고 오늘 여러분의 모든 병에서 깨끗이 고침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안식일의 근본 정신인 사랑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습니다. 사랑이 율법의 완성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예수님이 오셔서 안식일의 근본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랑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교우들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처럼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병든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이 시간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